본인의 의료인으로서의 양심을 저버리는 일들이 발생할 수밖에는 없는, 다음에 갔을 때는 선생님이 바뀌어 있는 경우, 신경마비라든가 염증이라든가 탈나거나 책임질 사람이 없는 경우 굉장히 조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네, 안녕하세요. 환자 중심의 진료 철학을 실천하는 강북예치과병원의 이상수입니다. 어, 그렇죠. 요즘은 뭐 많이 쉽게들 접하시잖아요. 지하철을 타도 그렇고 아니면 인터넷 같은 것만 켜도 쉽게 접할 수 있는 광고들이니까요. 언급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있기는 한데요. 그 일반 분들이 이제 생각을 했을 때 당연하게 진료비를 적게 받고 좋은 진료를 하는 것은 좋은 겁니다. 치과 의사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들을 하면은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들을 하세요. 아, 저놈들 자기네들 밥그릇 지키려고 저렇게 얘기를 한다. 비싸게 돈을 받아야 되는데 저렇게 뭐 싸게 하는 사람들을 욕을 해갖고 결국엔 그걸 못하게 한다. 첫 번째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 비용 자체가 그렇게 낮게 책정이 되면은 어딘가에서는 보충을 해줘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구조적으로. 쉽게 말씀을 좀 드린다면은 보통 대부분의 치과에서 뭐 임플란트를 백만 원을 받는다. 저쪽 치과에서는 임플란트를 삼십만 원에 받는다. 삼십만 원짜리 임플란트를 진행을 하시는 분들도 똑같이 경비는 들어가거든요. 건물에서 이제 세를 들어서 할 테고 직원들을 구해서 같이 일을 하실 텐데, 그러면은 결국에는 환자분들한테 다른 거를 또 삼분의 이를 채워야 된다는 게 있어요. 어, 임플란트만 하시면 안 되시고 뼈이식도 하셔야 돼요. 뼈이식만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치아도 안 좋으니까 그것도 같이 빼셔야 돼요. 과잉 진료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게 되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진료를 할 때 자본주의라는 게 다 그렇잖아요. 의료에 들어가는 재료비들을 원가를 낮출 수밖에는 없어요. 크라운이라든가 본을 뜰 때 이제 쓰는 재료라든가 그 위에 소독제라든가 이런 재료들을 좀 더 싼 걸로 구입을 할 수밖에는 없어요. 사실 저도 이제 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지만은 병원을 제대로 운영을 하려면은 그런 압박들이 없지 않거든요. 그렇게 저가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은 그런 부분에 코너에 몰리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본인의 의료인으로서의 양심을 저버리는 일들이 쉽게 발생할 수밖에는 없는 구조를 갖고 있어요. 겉으로 봤을 때는 정말 그냥 그럭저럭 좋아 보이지만 안전성이라든가 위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지는 진료가 될 수밖에는 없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또 한 가지는 진료비를 적게 받다 보니까 어, 우리는 박리다매야, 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진료를 하기 때문에 적게 받아도 괜찮아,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의료라는 거는 공장을 돌리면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루 종일 볼 수 있는 환자의 수가 제한이 되어 있어요. 나는 수가를 절반으로 떨어뜨렸으니까 앞으로 두 배를 봐야 돼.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는 없어요. 저는 진짜 하루에 그렇게 많은 수술을 감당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젊은 의사들은 굉장히 의욕적으로 수술에 참여를 해요. 왜냐하면은 많은 경험을 쌓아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런 좀 저가 임플란트를 하는 병원을 가보면 의사 선생님들이 좀 젊으신 경우들이 좀 많습니다. 그 얘기는 그만큼 숙련도나 경험이 좀 적다는 얘기죠. 특히나 이제 외과적인 부분들은 기술적인 숙련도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그것들을 많은 경험을 통해서 환자들을 많이 해보면서 나의 숙련도를 높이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그건 상당히 조금 문제가 있다고 보거든요. 경험이 많지 않은 선생님들이 좀 하다 보니까는 신경마비라든가 염증이라든가 아니면 오래 못 가서 임플란트가 탈나거나 이런 경우들이 발생하실 수는 조금 좀 있어요. 그런 경우들이 이제 다른 데서 좀 잘 안 돼갖고 뭐 저희 병원에서 재치료를 받거나 이런 경우들도 조금 있기 때문에 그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관리하시고 장기적으로 쓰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한데, 젊은 의사들이 여러 가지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좀 하면서 지나가는 경우들이 좀 많기 때문에 다음에 갔을 때는 그 선생님이 바뀌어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이런 경우 다음에 갔을 때 나의 상태에 대해서 책임질 사람이 없는 경우, 그럴 때는 조금 난감한 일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그쪽에서는 이제 경영의 기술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성과급제를 운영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환자한테 최대한 많은 그 진료비를 뽑아내야지 그 실장들의 급여나 이런 것들이 성과급들이 좀 나오기 때문에 이런 쪽의 병원들은 대부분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진료를 하고 공격적으로 이제 마케팅을 하는 병원들이 많다 보니까 과잉 진료로 가기가 되게 쉬운 거죠. 그래서 저는 성과급제를 운영하는 병원들은 굉장히 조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 병원 같은 경우도 성과급제를 운영을 안 하는 게, 성과급제가 있으면 사람들의 욕심은 그쪽으로 갈 수밖에는 없어요. 다양하게 제가 이제 평상시에 생각했던 것들을 말씀을 좀 드렸는데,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단순하게 진료비가 싸다고 그래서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이런 병원들이 대부분 경영적인 부분들에서 효율을 높이기 위해 도입하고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제가 봤을 때는 위험하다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은 진료 병원을 정하실 때 진료비, 수가 갖고 병원을 정하지 마시고 의료진을 보고 정하세요. 아, 이 사람이 정말 내 몸을 맡길 수 있는 사람이구나. 나의 건강을 이 사람이 걱정해주는 사람이구나. 의사의 인품이나 인간성이나 이런 걸 봐라. 앞으로도 또 좋은 말씀 있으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